안녕하세요. 아빠는 여행중 신라입니다. 오늘은 경북 영주여행을 해보시는데 아름답고 좋은 곳 찾아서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즐거운 영주여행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자, 여기는 영주의 용마루 2공원, 용마루 2 공원이 되겠습니다. 이쪽으로 해서 출렁다리도 건너보고 산책도 좀 해보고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데크 전망대가 있는데 아래쪽으로는 수변으로 내려갈 수 있는 이 데크길도 좀 돼 있는 것 같아요. 계단이 아니라 이렇게 걸어서 내려갈 수 있게 무장의 길로 돼 있네. 와! 내려가서 다리 건너서 저기 출렁다리까지 탐방을 해보고 돌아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영주 여행하시면 용마루 2공원 여기는 꼭 한번 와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저쪽으로 이동을 해서 출렁다리까지 한번 탐방을 해보겠습니다. 야, 날씨가 깨끗하니까 더 좋은 것 같아. 자, 용마루 2공원 야간 경관 조명. 자, 반영이 정말 아름답죠? 여기 용마루 2 공원은 사진 찍기도 좋을 뿐더러 이렇게 한적하게 산책하기에도 너무 좋은 곳이라서 영주 여행 하신다면 여기 용마루 2 공원 꼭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한번 추천드립니다. 이쁜 다리를 건너왔고요. 여기 이제 출렁다리 향해서 걸어가 봅니다. 자, 용마루 2 공원 출렁다리를 건너가 보겠습니다. 이 보시면 반영이 너무너무 아름답게 지금 느껴집니다. 잔잔한 이 호수하고 이 반영이 끝내줍니다.
이 섬도 이렇게 돌아볼 수 있게 데크길로 잘 조성이 돼 있는데 지금 날씨가 너무 더운 관계로 안내도까지만 가서 영상을 마무리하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더위가 좀 주춤해지면 이쪽으로 해서 900m 정도 걸어가면 평은 역사가 있다고 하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으로 용마루 수공원, 용마루 출렁다리 탐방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영주 무섬마을에 도착을 했고요. 좀 이동을 하면 무섬마을의 최고의 빅 하이라이트인 외나무다리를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전통 마을이다 보니까 이런 옛 집들이 즐비하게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장사들도 하시는 분들도 있고 직접 거주하는 분들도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자, 무섬마을에 대해서 이렇게 잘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국가문화유산이라고 합니다. 민속문화유산. 저 앞에 지금 무섬마을의 외나무다리가 사람들이 많이 걷고 있습니다. 야, 여기 큰 나무 밑에 주막이 하나 있네. 좋다. 자, 360년을 이어온 무섬마을 외나무다리. 정말 인생샷을 건질 수 있는 무섬마을의 외나무다리가 되겠습니다. 자, 시작점이 되겠습니다. 중간중간에 사람이 이렇게 교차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오, 진짜 물에 빠질 것 같아. 자, 물이 그렇게 깊지 않으니까 사람들이 물속으로 이렇게 걸어오신 분들도 계시네요. 자, 이렇게 보시면 하늘과 이 외나무다리와 물과 이렇게 어우러져서 정말 아름다운 풍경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물을 쳐다보면 좀 어지럽고 빠질 것 같다는 그런 생각들을 하시는 것 같지만 그냥 앞만 보고 가시면 상관없어요. 자, 이렇게 다 건너와서의 건너편 쪽을 바라보고 있는데 한 추억을 만들 수 있는 무섬마을 외나무다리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무섬마을 외나무다리를 다 건너왔습니다. 자, 황화 코스모스가 이렇게 피어있는, 이제 활짝 피면 더 이쁠 것 같아요. 야, 진짜 멋지다. 자, 이상으로 무섬마을 외나무다리 탐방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영주 부석사에 도착을 했고요. 부석사 가다 보면 버섯 같은 것도 팔고 이것저것 파는 곳들이 많이 있습니다. 구경도 해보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나물들도 팔고 계시네. 자, 여기 부석사 안내판이 있습니다. 이야, 부석사의 국가유산이 이렇게나 많네. 대박. 이 사찰들이 예전에는 입장료를 받고 입장을 했는데 요즘에는 거의 다 무료 입장입니다. 보시면 이 무더운 날씨에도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부석사 구경을 하시고 계십니다. 태백산 부석사라. 주차장에서 그리 멀지는 않고요. 천천히 걸어도 5에서 10분? 자, 사찰 바로 입구에 부석사 당간지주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보물로 지정되어 있고요. 실제 당간지주의 모습입니다. 아, 이게 보물이 되겠습니다. 당간지주를 바로 지나면 경내로 들어가는 이 계단이 보입니다. 사찰을 지켜준다는 사천왕상이 되겠습니다. 아까 그 안내도에서도 보셨겠지만 부석사는 1000년 이상 된 고찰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문화유산도 굉장히 많이 있는 사찰이 되겠습니다. 자, 이 부석사의 아름다운 전각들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부석사는 뭐니 뭐니 해도 오시면 무량수전을 봐야 됩니다. 자, 이 범종각, 이것도 보물이 되겠습니다. 요 문을 지나면 바로 이제 그 유명한 영주 부석사의 무량수전이 되겠습니다. 무량수전 바로 앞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는 풍경이 되겠습니다. 그림 같네요. 자, 이게 바로 부석사의 무량수전이 되겠습니다. 이 석등도 아마 보물일 것 같아요. 이 무량수전하고 무량수전 석등, 이게 다 국보네. 소조 여러의 좌상, 이것도 국보. 국보들이 즐비한 영주 부석사가 되겠습니다. 이 아름다운 부석사의 무량수전 다시 이렇게 잘 담아보고요. 자, 부석사의 앞에 있는 전각들의 모습이고요. 앞에 펼쳐져 있는 저 구름들하고 첩첩 산중들의 이 모습 정말 아름답습니다. 자, 이렇게 부석사와 무량수전 탐방을 이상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점심시간이 돼서 부석사 앞에 여기 자미가가 좀 맛이 있다고 그래서 왔습니다. 사람이 엄청 많네. 고등어하고 청국장이 나오는 산들정식을 시켰는데 이 음식 나오는 비주얼 보십시오. 대박입니다. 자, 산들정식 1인상입니다. 이게. 자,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산들정식 1인에 14,000원짜리 고등어 포함해서 청국장이 나오는데요. 굉장히 맛있어서 지금 몇 번씩 다 리필해다가 이렇게 깔끔하게 식사를 마쳤습니다. 영주 부석사 여행을 하신다면 부석사 앞에 청국장 명인집 자미가에 방문하셔서 산들 정식을 한번 드셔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맛있는 식사 시간 이상으로 마무리합니다. 자, 여기는 영주 선비촌에 도착을 했고요. 오면 이렇게 선비상이 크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선비촌 한번 돌아본 다음에 바로 옆에 있는 소수서원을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비촌은 요 안쪽으로 또 들어갈 수가 있는데 표를 끊고 들어가야 됩니다.
박물관, 선비촌 3개 다 해서 2,000원입니다.
자, 입장을 해서 선비촌 구경을 해보고 이쪽 소수서원으로 좀 이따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열부각, 경부각을 이렇게 담아 보고요. 오픈 스튜디오, 선비네 컷 의상 제공. 아, 여기서 이렇게 하고 촬영을 하나 보구나. 무료 체험이래. 여기 오셔서 선비네 컷 여기서 무료로 이렇게 하신다니까 여러분들 참여 한번 해보세요. 지금 이렇게 공사하는 부분도 있고요. 자, 여기도 지금 이제 새로 공사를 하기 위해서 작업 중인 것 같습니다. 여기도 작업 중이네. 이 선비촌은 지금 대대적인 보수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수가 마무리되면 선비촌은 찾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이제 소수서원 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비촌 탐방은 이상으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덥습니다. 자, 이제 영주의 그 유명한 소수서원을 한번 탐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수서원에 대해서 나와 있죠. 역사와 유서가 깊은 이 소수서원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소수서원 옆으로 이런 계곡도 흐르고요. 관리는 이렇게 깨끗하게 잘 정리가 되는 소수서원이 되겠습니다. 소수서원, 소수박물관, 경자바위까지 이동해서 구경을 해 볼게요. 자, 여기가 바로 서원이 되겠습니다. 와, 관리는 굉장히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야, 이 은행나무 보시면 어마어마하죠. 경념정, 유생들이 시를 짓고 학문을 토론하던 정자. 경자바위와 취한대. 이게 경자바위네. 이거. 자, 취한대 모습도 보고요. 자, 여기가 봉긋한 봉우리라고 영귀봉이라고 하네요. 거북이가 알을 품은 모습처럼 보여 영귀봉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지도문, 강학 영역. 아, 이게 강학당이네.
이 서원이 유서가 깊은 서원이다 보니까 전각들도 다 오랜 전통이 다 있는 것 같아요. 관세대, 손을 씻을 수 있도록 하던 곳이래. 원생 교수와 서원의 임원들이 생활하던 숙소래, 여기가. 영정각. 자, 안에는 이렇게 영정들이 모셔져 있습니다. 더운 여름철보다는 조금 날씨가 선선해지는 가을철에 탐방해 보시기를 추천드리면서 소수서원 탐방은 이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금선정에 도착을 했고요. 한번 구경을 해 보겠습니다. 지금 아래 계곡에 사람들도 놀고 있고요. 금선정에 올라서 한번 아름다움을 느껴보겠습니다. 아, 야, 시원하다. 야, 좋다. 이제 여름 끝물이라 그렇지 사람들 여기서 물놀이들 많이 하겠네. 이쪽 편으로 계곡 쪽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습니다. 자, 여기 내려서 또 금선정의 아름다운 모습을 담아 볼게요. 아, 여기서 이렇게 보는 모습도 아름답네. 이쪽으로도 이렇게 소나무들이 쫙 펼쳐져 있고 계곡물이 시원하게 흘러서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 여기도 정말 물놀이 하기 너무 좋을 것 같네요. 흐르는 물과 함께 소나무들의 우거진 숲과 금선정의 이 아름다운 풍경을 여러분과 함께 감상하고 있고요. 영주 여행하시면 여기 금선정은 꼭 한번 들러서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금선정의 이 아름다운 풍경과 소나무 숲을 잘 감상했고요. 이상으로 금선정 탐방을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다음 여행은 더 좋은 곳에서 여러분과 함께 만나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영주 여행은 이것으로 모두 마무리하겠습니다.